자, 자선조직협회 인보관 운동 비교해서 COS를 밑으로 쭉 내려갈게요. 자, 사회문제 근원 어디죠? 개인적인 속성, 개인적인 원인이다 라고 하는 거죠. 예, 여러분들 나중에 문제 보면 한 문제에 첫 번째 있는 사회문제 근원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문제 한 문제 낸 적이 있어요. 야무지게 알아놓으세요. 개인적인 문제 원인이다. COS, 사회 환경의 문제다. 인보관 운동 이렇게. 사회 문제 근원 별표. 그 다음에 이데올로기 별표. 사회 진화론의 영향을 받은 거. 사회 진화론은 적자 생존의 원리다. 그래서 가치 있는 빈민은 도와주고 가치 없는 빈민은 도와주지 않았던 COS가 바로 사회 진화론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 다음에 사회 문제 접근 방법은 빈민의 도덕적 개혁이다. 자, 빈민의 도덕적 개혁이죠. 빈민 개인 책임이니까 빈민이 도덕적으로 변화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목적이죠. 오른쪽에 줄 긋고 목적입니다. 개인적인 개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역기능적 면을 수정하는 거고요. 사업 내용은 자, 들으세요. 중복 서비스가 많이 이루어졌었어요. 근데 COS가 들어가서 그걸 좀 체계적으로 했죠. 체계적으로 과학적으로 해서 중복을 조정했어요. 그게 서비스 조정에 역점을 뒀다라고 하거든요. 네, 지우고 쓸게요. 자, 오른쪽에 써요. 중복 서비스 조정이라고 쓰면 돼요. 중복 서비스를 조정했다. 그래서 서비스 조정에 역점을 뒀다라고 하는 거고요. 사적 자선사업 간의 협조. 이거는 이제 민간기관끼리 이제 협력할 수 있게 도와줬다라고 하는 거고요. 구호는 사회를 개혁하지 않았어요. 사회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사회 유지적인 성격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도자는 상류층, 중류층인데 대부분 중류층이 많잖아요. 근데 누구죠? 우해방문원이죠. 우해방문원들의 활동, 우해방문원이라고 쓰면 돼요. 오른쪽에다가. 자, 정리가 됐나요? 자, 이제 인보관 운동 들어가요. 환경적 요소라고 돼 있죠. 사회 문제 근원은 환경적 요소다. 가로 열고 사회 구조적 문제라고 쓰면 돼요. 사회 구조적 문제라고 쓰면 돼요. 이렇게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영향을 미친 이데올로기는 급진이죠. 급진. 진보. 그래서 여기서 자유주의는 진보적 자유주의. 영어로 말하면 New Liberalism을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급진주의, 기독교 사회주의가 영향을 끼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회문제 접근 방법은 빈민과 함께 뭐 했다? 거주했죠. 레지던스라고 하는 거주를 했고 기존 사회 질서에 대해서 비판했습니다. 사업 내용은 서비스 자체에 제공을 했어요. 거기 오른쪽에 줄 긋고 서비스 자체를 제공했다는 건 뭐냐면 빈민과 함께 거주하면서 교육을 시켰어요. 사회적인 의식을 갖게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체육활동을 했죠.
체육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실천 쪽에서 그룹워크의 효시였다라고 했잖아요. 집단, 소집단으로 이제 교육을 하고 소집단으로 레크리에이션, 체육활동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잠재 능력을 발휘하도록 교육을 강조했다. 교육에만 동그라미 말씀드렸고요. 구호는 사회개혁이다. 그 다음에 지도자는 지식층과 중류층이었다라고 했어요. 자, 가로 열고 누구예요? 대학 교수와 대학생이죠. 대학 교수와 대학생들. 이분들이 이제 주로 활동을 한 거예요. 이분들이 활동을 했었고. 자, 인보관 운동하면 생각나는 게 있죠. 3R. 3R. 오른쪽 날개 쪽에다가 쓰세요. 3R. 첫 번째가 거주, 두 번째가 조사, 세 번째가 개혁이다. 자, 레지던스, 빈민들과 함께 거주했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사회조사, 리서치를 했다. 사회 구조에 문제가 있다는 걸 밝히려면 사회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개혁, 사회 개혁이 필요하다. 리폼이 있습니다. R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 그러면 거주, 조사, 개혁 3R을 알면 인보관 운동이 보인다. 자, 정리가 됐고요. 다섯 번째 베버리지 보고서입니다. 1942년이고요. 자, 1번 별표, 2번 별표, 3번 별표, 4번은 별표 2개. 4번이 가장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1번 5대 악이 나왔어요. 나태, 무지, 궁핍. 궁핍은 빈곤과 동의어. 불결, 질병의 제거. 요람에서 무덤까지 밑줄 쫙 그어요. 요람에서 무덤까지 나오면 베버리지 리포트예요. 자, 서울시에서 출제했던 건데요. 날개 쪽에 한번 써보세요. 날개 쪽에다가 5대 악이 있고요. 해결책이 있어요. 앤서니 기든스, 제3의 길, 기든스가 이야기한 해결책 연결한 건데요. 자, 베버리지는 나무 궁에 불 질렀다. 나무 궁에 불 질렀다. 자, 첫 번째 나태. 나태는 진취성이 필요하죠. 자, 그 다음에 무지, 모르니까 교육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궁핍, 그 다음에 불결, 그 다음에 질병은 아프니까 의료보장이 필요하죠. 자, 여기 나머지 세 가지는 안 하겠는데 여기 두 가지. 여기 두 가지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암기법 들어갑니다. 자궁불안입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 자, 궁 나왔어요. 불, 나왔어요. 그러면 궁핍 자리에 자로 시작한 게 들어가야 돼요. 뭐겠어요? 자율성입니다. 자, 빈곤한 사람들을 위해서 자활정책 쓰잖아요. 그게 자율성이에요. 자율성. 그 다음에 불결은 뭐예요? 불결. 안녕이에요. 안녕. 이렇게 정리해야 돼요. 이 부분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자궁불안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연결해서 볼 수 있어요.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연결해서 볼 수 있는데 다섯 가지 프로그램 있죠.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사회보험, 공적보조, 아동수당, 동의어, 가족수당, 포괄적 건강 및 재활서비스 무료. 그 다음에 완전고용이에요. 자, 완전고용 오른쪽에서요. 사공 완전아포. 사공 완전아포. 사회보험, 공적보조, 완전고용, 아동수당, 가족수당. 이게 뭐예요? 포괄적 건강서비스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포가 고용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틀리게. 그래서 이 아포, 그 다음에 완전 아포, 아포는 아프다는 의미예요. 아프다는 의미. 그래서 아파? 그러면 건강. 예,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가서 연상해서 공부하셔야 돼. 고용 X라는 거예요. 고용 들어갈 수 없, 아, 죄송해요. 고용이 아니라 완전 고용이 있잖아요. 완전 고용이 있으니까 이 자리에 고용이나 아니면 건강이 아닌 다른 게 들어갈 수 있다니까요. 뭐 교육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교육. 포괄적인 교육 서비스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포괄적인 주거 서비스 이런 거 들어갈 수 있어요. 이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됐죠? 이게 다섯 가지 프로그램이고, 그 다음에 사회보장을 위한 전제조건이 그 다음 세 번째 있어요. 사회보장의 전제조건이 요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요건 들어가면 안 되죠. 정확히 말하면 이건 들어가면 안 돼요. 자, 다시 이렇게 요게 사회보장 전제조건 세 가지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는 한 번에 잡는 게 좋아요. 사공 완전 아포를 외워놓고 완전 아포는 사회보장 전제조건 세 가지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자, 됐습니다. 사회보장 전제조건 세 가지, 아동수당의 동그라미 1, 포괄적 건강재활서비스의 동그라미 2, 그 다음에 완전고용의 동그라미 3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영국의 NHS라고 있어요. National Health Service라고 하는 NHS가 바로 포괄적 건강 및 의료 서비스거든요. 이게 바로 국가가 운영하는 제도라 무료예요. 자, 그 다음에 사회보험의 유원칙이 있다라고 했어요. 사회보험의 유원칙, 오른쪽에 공간 많죠. 그 자리에 이거 쓰면 돼요. 소득 비례 나오면 안 돼요. 차등 나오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출문제 봐보세요. 다 이런 거예요. 다. 틀리게 나온 거 다 이거야. 소득 비례 아니고 차등 아니에요. 이분은 말하기를 이렇게 말했어요. 소득에 상관없이 보험료를 똑같이 내자. 사회보험이니까 보험료를 똑같이 내자. 균일 기여. 똑같이 받자. 균일 급여. 받더라도 적절하게 충분하게 받자. 급여의 적절성이거든요. 이 세 가지가 딱 끝나요. 그런데 소득 비례 기여, 차등 기여, 소득 비례 급여, 차등 급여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고요. 자, 됐죠? 그러면 그게 어디 있어요? 1번과 2번과 두 개 있잖아요. 1번, 2번에 별표 하나씩 쳐요. 이 정액은 균일과 동의해요. 다 똑같이 낸다는 거죠. 그래서 정액기여, 정액각출, 정액급여라고 하고요. 소득 비례가 들어가거나 차등이 들어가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위험 대상의 포괄성입니다. 사회적 위험 대상은 포괄을 하자라고 하는 거고, 급여는 적절하게 주고 행정 책임은 통합하자. 행정 통합이죠. 자, 오른쪽에 화살표 하시고 이것도 틀리게 나올 수 있어요. 행정 책임의 분리로 나올 수 있어요. 행정 책임을 분리하지 않고 행정 책임을 통합하자라고 했죠. 행정 책임 분리 X. 그 다음에 6번 피보험자는 구분하자, 대상자는 분류하자라고 한 거죠. 우리나라도 지역가입자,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 사업장가입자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나눠져 있듯이 이때도 피보험자를 구분하자라고 했어요. 베버리지는 6가지로 구분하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 취업 연령이 있고 미취업 연령이 있어요. 그럼 미취업 연령은 2개, 미성년자와 노인. 그 다음에 취업 연령에 4가지 해서 모두 6가지로 구분하자 이렇게 이야기했던 분입니다. 자, 베로지 리포트까지 해드렸습니다. 이해되시죠? 영국의 역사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영국의 역사 끝나고 이제 다음 미국이 나왔잖아요. 미국은 다음 시간에 가고 제가 이제 팁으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미국 포스트잇 한 장 빼가지고 조그만 거 빼가지고 쓰세요. 공간이 없을 것 같아서 많이 쓰진 않아요. 정주법 넘어갔었잖아요. 정주법. 정주법은 사는 곳을 정하는 거예요. 일정하게 정하는 거거든요. 그럼 뭐예요? 이주 제한이죠. 정착을 장려한 거죠. 시험에 이렇게 나왔어요. 다. 시험에 이렇게 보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작업장 테스트법이 있죠. 작업장 테스트법은 작업장에서 무조건 강제 노동시키는 거예요. 강제 노동이에요. 국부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강제 노역을 시켰던 거예요. 작업장 테스트법은. 그 다음에 작업장 테스트법이 일명 내치불경이 위반해서 내치불법이라고 해요. 작업장에 일하는 사람들을 청부인을 시켜갖고 다 끄집어 온 거죠. 청부제도예요. 이렇게. 구정, 구정 작업, 길스했죠. 공개, 공원 공장법. 이 공장법은 대상자가 누구냐가 중요해요. 아동입니다. 그래서 아동 노동 복지법이에요. 일명 아동을 대상으로 한다. 이때 아동한테 문제가 많았어요. 공장에서 일하는 아동들에게 문제가 많이, 사회 문제가 발생해서 이 아동들의, 공장에서 일하는 아동들의 복지를 강조했던 법, 이게 바로 영국의 공장법이에요. 됐죠? 공개, 자, 임배 다 했어요. 요 세 가지 없어서 세 가지는 이 정도 노트에 놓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미국의 사회복지 정책부터 들어가서 역사가 끝날 거예요. 우리나라 역사까지 해서 끝나고 그 다음에 또 무거운 이야기 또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정책이 가장 중요합니다. 최선을 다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